아니 님들 왜 자꾸 구치가 생겨요? 지금 구치자만 네 명인데 왜 자꾸 생기냐고요. 사실 제 영상이 재미없는 건 사실인데 왜 자꾸 구치를 하냐고요. 저도 열심히 영상에서 올리는데 왜 이제 요즘 조회수도 안 올리고 덕성도 안 하냐고요. 좀 제발 구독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진짜 구독 없으면 못 살겠어요. 히히. 아니 그니까 좀 구독해주세요. 왜 자꾸 구치가 생기는지 잘 모르겠고요. 에휴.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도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저 도마뱀 분양했잖아요. 그니까 좀 제발, 아니 제 도마뱀 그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좀 제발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. 그니까 아 진짜 친추 여러분, 그리고 친추 웬만하면 다 받아주는데 진짜 이제 다 받아줄 건데 네, 많이 걸어주세요. 제가 댓글에다가 닉네임 적어놓을 테니까 <clears throat> 그니까 많이 친추해주시고요. 그리고 구독도 좀, 좀 눌러주시고요. 네, 좋아요 눌러주시라고요. 그리고 그 토토 계정도 구독 누르세요. 지금 구-, 토토 구독자 지금 두 명이나 구치했다요. 그러니까 제발 해주세요.